안녕하세요. 사주갤러리 현희입니다. 오늘은 부자사주와 가난한 사람들의 사주라는 주제이고요. 부자가 되는 사주는 과연 어떤 사주일까? 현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의 최대 관심사는 돈, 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몇 가지 키워드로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근왕, 재왕할 경우인데요. 이렇게 일간인 나도 근왕하고 재성인 을묘도 이렇게 근이 있어서 재왕 근왕한 경우인데요. 현대가의 고 정주영 회장의 사주가 이런 형태로 되어 있죠. 재성을 뜻하는 이 을묘가 국가 자리에 있으니까 결코 적은 형태의 그런 재물은 아니고, 또 재성이 목기운에 해당하니까 잘라도 잘라도 계속해서 자라나는 그런 재물이겠네요. 이렇게 을경합으로 국가 자리에 있는 재물을 끌고 오는 사주입니다. 지지의 이 묘신 원진 기운도 합은 합이에요. 이 지장간에 무, 임, 경, 갑, 을, 을경합으로 해서 이렇게 합은 합입니다. 이번에는 을묘, 신금 있고, 이렇게 있을 경우에 어때요? 언뜻 보기에는 비겁이 이렇게 많으니까 더 근왕하게 신강하게 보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더 신약에 가깝습니다. 근 하나의 뿌리를 이렇게 셋이서 내리게 되니까 일간이 신약해지는 그런 경우고요. 비슷하지만 굉장히 다르죠. 을묘, 갑인, 경신, 병인. 이 경우는 어때요? 이 경우에도 비슷하게 근왕하고 재왕하게 보일 수 있지만 이렇게 재다신약에 가깝습니다. 두 번째는 재고귀인입니다. 갑진, 갑술, 병술, 정축, 무진, 기축, 신미, 임술 이렇게 7가지가 있고요. 이 갑진일주의 경우에는 지장간에 을, 계, 무가 있죠. 이 무토 편재가 들어있는 재고를 갖고 있고요. 또 이 갑술일주의 경우에는 신정무가 있으면서 이 술토가 또 편재에 해당하죠. 갑술일주는 굉장히 정신적으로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그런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재물에 많은 욕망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또 이 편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공간적 개념이 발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갑진하고 갑술이 같은 재고라고 해도 갑술은 기본적으로 갖고 태어나는 그 재물복보다는 자수성가 스타일에 가깝다고 할 수 있어요. 이 병술일주는 신정무가 들어있는데 이 신금이 정재가 되고요. 또 정축일주는 축중 계신기가 들어있는데 신금이 편재가 됩니다. 또 이 무진일주는 진중에 을, 계, 무가 들어있고 이 계수가 정재가 되겠고요. 또 기축일주는 축중, 계, 신, 기가 있고 이 계수가 편재, 또 신미일주는 미중에 정, 을, 기가 있는데 이 을목이 편재에 해당합니다. 또 임술일주는 술중에 신정무가 있고 이 정화가 정재에 해당하죠. 이 7가지를 일주로 갖고 있거나 다른 연주나 월주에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내 일지나 시지를 이용해서 합으로 끌고 들어올 수 있으면 특히 내가 왕지를 갖고 있어서 왕지로 끌고 온다면 역시 이 재고를 갖고 오게 되니까 부자가 많습니다. 신사, 신축, 임술, 을사. 대표적으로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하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가 재고귀인 중에서도 임술일주를 이렇게 갖고 있는데요. 이건희 회장의 사주를 먼저 보여드리면 백호이면서 재고를 갖고 있죠. 이 재고를 축술형으로 비틀어서 이 지장간에 들어있던 이 정화가 튀어오르면 정임합해서 재물을 얻게 되고요. 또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이렇게 기운의 흐름이 잘 통하는 그런 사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을미, 병술, 임술, 빌 게이츠 사주인데요. 사주가 좀 무섭죠. 괴강에다가 나도 백호, 백호, 백호. 다 백호네요. 집안 내력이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그런 가문에서 태어났다거나 그 윗대 분들이 다 보통 분들이 아니셨을 것 같아요. 실제로 아버지가 변호사였다고 하는데요. 어려서부터 착실하게 교육을 받아서 명문 사립고등학교를 나오고 또 하버드 대학에 진학한 그런 케이스이고요. 또 이 경우도 이렇게 술미형, 술미형, 술미형 하면서 재고를 건드려주니까 이 술중에 정화가 튀어올라서 정의마합하게 되는 경우죠. 세 번째는 금수에서 재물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주의 수기운을 그냥 재물로 보는 견해가 있어요. 사주가 온통 수기운일 경우에 무토나 술토로 제방이 잘 되어 있다면 수를 재물로 보고 토를 재물을 담는 그릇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재물적으로 큰 그릇을 가진 사주다, 부자 사주다라고 보는 것인데요. 임술일주를 예로 들어보면 이 임술일주는 재고귀인이면서 또 지지에 이렇게 토를 자체적으로 갖고 있으니까 재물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자체적으로 갖고 있다고 보는 거죠. 이 토가 만약에 축토라든가 아니면 진토였다면 이미 축축한 수기가 담긴 토기 때문에 물을 담는 효과를 낼 수가 없어요. 오히려 토가 흐물흐물해져서 진흙탕 물이 되니까 제방이 된다기보다 오히려 같이 쓸려 내려갈 가능성이 있고요. 이렇게 되면 부자 사주보다는 가난한 사주에 가깝겠죠. 그런데 이렇게 미토나 술토는 화토이고 또 마른 땅이기 때문에 이 수기를 담는 그릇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부자 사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기운의 경우에는 금에서 열매를 맺고 수확을 하잖아요. 금기운 중에서도 이 신금을 예로 들어보면 지지로는 유금이죠. 씨종자라고 해서 경금이 부피가 큰 그야말로 열매를 뜻한다면 이 신금은 같은 열매지만 수분기가 확 빠지면서 크기가 축소된 씨종자예요. 보석이라고도 하고요. 그야말로 알짜배기 재물, 결과물로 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천간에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 십간 중에서도 특히 이 신금일간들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재물복은 갖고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일지 재성을 갖고 있는 사주입니다. 일지의 재성을 갖고 있다면 실속이 있죠. 실리를 추구한다고 할 수 있고 꼼꼼한 면들이 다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재물에 대한 욕심이나 집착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정재를 갖고 있는 일주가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약간씩의 차이가 있어요. 먼저 임오일주나 무자일주는 태지이면서 재살에 놓여 있거든요. 그래서 내 재산을 뺏길까 불안불안하면서 잘 드러내지 않고 자기 것을 지키는 데 중점을 둔 그런 알부자의 경우가 많고요. 또 기해일주하고 계사일주, 태지이면서 역마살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공간의 변동이 많음과 동시에 재물이 들어오거나 요즘에는 이 역마가 전자통신, 방송, 미디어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과 연관해서도 재물을 모으는 능력이 있을 수 있겠죠. 특히 이 계사일주는 천을 귀인을 갖고 있어서 이왕이면 더 재물복이 있다 또는 처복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귀하게 여기는 일주 중에 하나입니다. 또 일지에 편재를 갖고 있는 일주가 이렇게 있어요. 이 갑진하고 갑술의 경우는 아까 두 번째 재고귀인에도 해당하고 또 일지 편재를 갖고 있기도 하네요. 여러 가지 중첩이 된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이 정유일주의 경우에는 재성을 갖고 있으면서 장생지에 해당하고 또 천을귀인이니까 굉장히 재물복은 타고났고요. 또 이 을미일주도 지장간에 정화, 을목, 기토 이렇게 있는데 이 편재하고 식신이 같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의식주는 풍요롭다고 할 수 있죠. 을축일주는 한겨울에 피는 꽃, 인동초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한겨울에 꽁꽁 얼은 땅에 뿌리를 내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뿌리를 내리려면 끈기가 있어야 하고, 이 지장간에 보시면 계수하고 신금하고 기토가 이렇게 있는데 인성, 관성, 재성이 다 들어있어요. 제일 중요한 재관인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돈도 명예도 다 얻으려고 하죠. 항상 노력하다 보니까 부자인 사람이 많더라 하는 것이고요. 이 경인일주는 이 편재가 사업성을 뜻하고 또 고집도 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흥망성쇠가 따르는 그런 편이고요. 또 십이운성적으로 절지예요.
절처봉생이라고도 흔히 말하는데 끊어질 듯 끊어질 듯 재생력이 좋아요. 다시 일어서는 능력이 있는 것이 이 경인일주입니다. 이 신묘일주도 마찬가지고요. 이 신묘일주는 또 이 관성이 공망이기 때문에 재물을 지키는 힘이 좀 부족할 수 있는데 그런데 이 경인일주든 신묘일주든 인내심을 갖고 경제활동이나 사회활동을 한다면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없지 않고요. 또 이 병신일주도 병지에다가 인신사의 이 생지 역마에 해당하니까 무역이나 외교 쪽에서도 연관성이 있고 또 수완가가 많아서 바쁘게 경제활동을 하는 부류에 속하니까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답니다. 다섯 번째는 비겁이 많은 사주입니다. 천간만 한번 보면 경금, 무토, 무토, 무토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모든 비겁이 이 국가 자리에 있는 식상을 생하고 있죠. 이렇게 되면 거의 천간으로 을목 정관이 들어와서 이렇게 을경합으로 합거가 된다거나 병화 편인이 들어와서 도식을 한다거나 이럴 경우 빼고는 거의 천간의 10글자 중에 8글자가 들어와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칠살이 들어와도 이 식신이 제사를 하니까 끄떡이 없습니다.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주고요. 경금, 무토, 무토, 계수 이런 구조여도 좋아요. 실제로 삼성그룹 창업주인 이병철 회장의 사주가 이렇게 생겼어요. 비겁이 식상을 이렇게 생해서 내가 갖고 있는 재성을 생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반대로 이런 구조는 어때요? 군겁쟁제라고 하죠. 이 하나의 재성을 두고 싸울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재성이 남아나지 않는 가난을 면치 못하는 그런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운에서 들어오면 제일 좋은 건 뭘까요? 관성이죠. 이렇게 비겁이 많아서 쟁제를 하고 있을 때는 관성이 있어서 이 비겁들을 통제할 수 있는 완장을 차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아무리 쟁쟁하는 그런 사주라고 해도요, 10년 대운이나 한 해 한 해 들어오는 세운에서 유리한 운이 들어오게 되면 그럴 때 한 번씩 대발할 수 있으니까 따지고 보면 만년 가난한 사주는 없는 것 같고요. 또 제 아무리 사주가 좋아도 노력하지 않는 자에게는 기회가 비껴나가죠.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아무 일도 안 생기는 게 당연한 이치인 것처럼요. 우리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은 항상 노력하는 오늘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